하나, 둘, 셋.
앵콜! 가지마오.
아, 가지 말까요? 여러분, 좀 아쉬우시죠? 목소리가 좀 작은 것 같은데. 좀 아쉬우시죠? 좋아요, 좋아요. 아주 저의 각본대로 예상대로 아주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오늘 또 고창에 와서 이렇게 늦은 시간이지만 또 이렇게 자리를 지켜주시면서 박수로 이렇게 저를 환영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시간 보내고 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벌레가 엄청 많아요. 그렇죠, 여러분?
진짜 많아요.
고창 와서 갯벌장어도 먹고 벌레도 많이 먹고 가는 것 같아요. 노래 부를 때 입에 자꾸 들어가고 자꾸 다리에 자꾸 붙어가지고 간지럽네 이게. 그래서 오늘 단백질 보충 아주 잘하고 갑니다. 복분자가 유명하잖아요, 고창이. 근데 또 우리나라 전통주 하면 뭐가 유명하죠? 막걸리가 유명하잖아요, 막걸리. 그래서 그 다음 곡은 또 막걸리 한 잔 띄워드리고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분들 함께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막걸리 한 잔.
한 잔.
대단합니다.
어떻게 그냥 가요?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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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원하셨던 거 맞죠?
아유.
제가 강요해서 그런 거 아니죠? <laughs> 아, 제가 고창 내려오는데 지금 한 4시간 반 걸려서 왔는데 아우, 아유, 이게 마!
<laughs> 큰일 났네.
고창 오는데 4시간 반 걸려서 왔는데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셨죠, 오늘? 강혜연 분도 몇 시부터 오셨어요? 2시. 아침부터 오셨던 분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내 곡만 하고 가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뒤에 곡이 있었는데 한번 가는 척 해봤어요. 여러분들이 정말 원하나 안 원하나. <laughs> 아유, 여튼 여러분 오늘 날씨도 살짝 후덥지근 이제 여름이 다가오는 느낌인데 그래도 이렇게 끝까지 자리 잘 지켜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밤도 여러분들 행복한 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도 강혜연 가지마오 노래 쉽잖아요, 그쵸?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요. 강혜연 올해도 응원 많이 많이 해주세요. 고창 또 곧 오도록 제가 또 열심히 활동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마지막, 정말 마지막 앵콜곡은 무려 4곡이 들어있는 아주 아주 신나는 트로트 메들리 아주 흥겹게 띄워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야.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희 그 팬클럽 분들, 이게 해바라기 분들이 저기 뒤에 한번 보시면 깃발도 흔들어 주시고 들고 계신 플랜카드도 나눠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해바라기 분들 위해서 한 번만 박수 크게 쳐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가수 강혜연 씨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면서 우리 고창 바지락과 그 다음에 이게 진공팩으로 되어 있어서 홍선장어 가서 이렇게 드시면 되니까 특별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와, 네. 네. 와, 네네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매니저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올해도 장어 많이 드시고 늘 건강하세요.
다시 한번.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활동 무대, 멋진 무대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받으시고요. 네. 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가수 강혜연 씨.